안녕하세요. 프라임 인터뷰 김지윤입니다. 오래전부터 청주시에서는 시민 모두가 1인 1책 펴내기를 모토로 생활 속에 뿌리내린 독서와 출판 문화의 일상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그런 청주시에서 오는 30일부터 3일 동안 아주 특별한 독서 문화의 향연이 펼쳐지는데요. 바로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입니다. 오늘 프라임 인터뷰에서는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의 조성화 총괄 감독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앞서서 이제 아주 특별한 독서 문화의 향연이 펼쳐진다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대한민국 독서대전이 어떤 행사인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네네. 네. 네. 독서대전 뭐 말 뜻에서 뭐 아시겠지만 책을 읽고 또 쓰기를 하고 또 책에 관련된 모든 그 독서 문화의 생태계를 다루는 그런 행사가 되겠는데요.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축제가 1년에 한 800여 개가 된다고 합니다. 하루 평균 2건의 축제가 열린다고 그러는데요. 기존의 축제들을 생각할 때는 보통 이 지자체라든가 정부에서 자기들의 어떤 것을 홍보하는 그런 행사가 전부라고 보면 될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 독서대전은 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국민들의 그 지적능력 향상과 삶의 질의 개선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법으로 강제가 된 그런 행사입니다.
네.
그래서 기존의 그런 축제와는 좀 결을 달리합니다. 그래서 2007년도에 독서문화진흥법이라는 걸 만들어요.
네.
국가에서 만들고 국민들에게 균등한 독서문화의 그 기회를 보장하자 그런 의미에서 독서대전을 만들어서 2014년도에 첫 대회가 열립니다. 군포에서 열리고요. 그 이후에 인천, 강릉, 전주, 김해 5차례에 걸쳐서 작년까지 대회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 주최로 해서 그 매년 한 개 지자체를 선정하는데 올해 청주시가 6번째 대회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오.
그래서 어찌 보면 그 청주에서 이번에 열린 것이 그 선택된 것이 그 직지라는 것과 또 우리 청주시의 교육도시라는 것이라든가 그런 것이 좀 작용이 돼서 올해 독서대전이 청주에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네.
진짜 그동안 이 행사를 개최하기 위해서 청주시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하는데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럼 이렇게 청주시에서 열게 된 건지 궁금해요.
네. 지금 뭐 전차의 말씀을 듣다시피 이게 6번째 이제 청주에서 개최가 되는데 실제로 청주에서 이 개최를 유치하기 위해서 도전을 했는데 다 떨어졌어요.
네.
2번 떨어지고 3수 만에 이게 지금 성사가 되었습니다.
네. <laughs> 3수 만에. 네.
그래서 작년에 그 유치위원회를 조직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제안서를 아주 잘 만들었죠. 잘 만들고 또 서류 심사가 통과가 되고 또 문화체육관광부 행사이긴 만큼 그 현장 실사단이 청주에 와서 현장 실사를 마쳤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에 이제 프레젠테이션도 하고 그래서 올해 1월 31일 날 청주가 최종 확정이 된 거죠.
네.
그래서 3월 달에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고 현재까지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작년에 같은 경우도 전국의 5개의 지자체에서 경합을 벌였습니다.
와.
그래서 굉장히 열띤 경합을 벌였는데 청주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삼수 동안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더 잘 준비하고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가 대한민국 독서대전을 홍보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신 후에 계속해서 말씀 나누시죠.
네.
책을 넘어 글 빛는 고을 청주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
네, 이게 짧은 홍보 영상이었는데요.
네.
화면에서 나왔듯이 이번에 대한민국 독서대전 슬로건이 책을 넘어예요. 이게 어떤 뜻을 담고 있나요?
네. 책 그러면 접근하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어렵죠.
그 공부 잘하는 학생들의 뭐 전유물처럼 느껴지고 좀 글께나 읽은 사람들이 접하는 그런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네.
그 1회부터 5회까지의 대회의 그 주제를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뭐 책을 읽을래, 뭐 여러 가지인데 다 책하고 연관된 것들이에요. 그런데 청주에서의 독서 대전은 좀 달라야겠다. 그래서 이 책의 틀에서 좀 벗어나 보자.
네.
책 안에 숨겨진 내용도 중요하지만 책을 넘어서 어떠한 미래가 올 것인가. 특히 청주는 직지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있어요. 세계적인 아이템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직지는 결국은 출판도 중요하지만 어떤 그 산업 전반에 걸쳐서 인쇄문화 출판 산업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책을 통한 어떠한 다양한 활동들, 또 인문학의 책 그러면 인문학이 전부인 줄 알아요. 인문학이 아니고 다방면에 걸친 매체와 역사와 또 장르와 지역을 좀 넘어보자, 이런 의미를 담았습니다.
네.
그래서 좀 다소 큰 주제입니다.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래, 책을 넘어 무엇 무엇이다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주제를 정해요. 근데 저희는 책을 넘어로 끝났습니다. 그 이후의 답은 이 공간을 찾아오시는 분들, 이번 독서대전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답을 내주십사, 각자가 내주십사, 이런 어떻게 보면 다소 무례하지만 참여해서 앞으로 펼쳐질 책의 세대가, 미래 세대가 어떨지를 경험하는 그런 대회로서 주제를 정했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직지라는 콘텐츠도 있고 이게 청주의 특색이 무엇인가를 고려해서 이렇게 책을 넘어라는 슬로건을 정하신 건데 근데 또 부제를 보니까 글 빛는 고을 청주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저희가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지금 청주에 많은 대회가 있습니다. 직지라든가 공예라든가 뭐 여러 가지 또 행사가 있는데 행사의 그 주제도 중요하지만 그 행사를 통해서 청주에 무엇을 남길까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네.
이 대회가 예산이 많은 그런 대회가 아닙니다. 아주 작은 예산으로 풍성한 잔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이 독서대전이 청주의 첫 대이지만, 첫 번째 행사이지만 기억에 남는 대회로 남기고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청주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고민했습니다. 청주의 정체성이 직지의 고장입니까? 공예의 고장입니까? <laughs> 기록문화의 도시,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교육의 도시.
그렇죠.
그럼 과연 이것을 아우를 수 있는 말이 무엇인가를 고민했던 거죠. 거기서 저희가 글이라는 걸 찾아냈습니다. 글 빚는 고을 청주 이렇게 했는데요.
글.
글이라는 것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은 학문과 지식의 총체를 글이라 표현합니다.
네.
보통 글 그러면 쓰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네.
그런데 글이라는 것은 학문과 지식의 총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빚는다는 의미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도자기의 흙에서 도자기가 나오는 그런 빚는다는 의미가 창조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글을 빚어낸다는 것은 학문과 지식을 빚어내는 고을이라는 얘기죠. 저희가 이것을 가지고 이 네이밍을 청주의 앞으로 상징으로 좀 삼아보자. 그래서 전국 지자체를 다 조사했어요.
네.
글 빚는 고을이라는 얘기를 쓰는 데가 있는가? 혹시 글이라는 글자를 쓴 동네가 있는가?
네.
다 조사해서 마침 이게 없더라고요.
오.
없어서 특허청에다 등록까지 신청해 놓은 상태고요.
아, 정말요?
현재 심사 중입니다. 그래서 이 대회가 끝나면 청주의 brand name은 아마 하나가 더 생길 겁니다. 글 빚는 고을 청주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학문과 지식의 총체인 아름다운 품격 있는 동네 청주가 될 겁니다.
그렇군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정말 글 빚는 고을이라는 것 속에 직지도 들어가 있고 공예도 들어가 있고 교육도 들어가 있네요.
네. 다 들어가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또 조금 전에 이제 본 홍보 영상도 봤고요. 그리고 행사 공식 포스터 이런 걸 인상적으로 표현해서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공식 포스터와 영상 포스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죠.
네네. 네네네. 저희가 기존의 포스터 그러면 저 죄송하지만 뭐 멋지게 또 아니면 아름답게 치장을 해서 사람이 어떤 뭐 그 시선을 끌게 하는 데만 좀 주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는 이번 청주 이 독서대전에서는 뭔가 좀 예술도 좀 결합이 돼야 되고요. 역사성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런 일반적인 기존의 포스터를 좀 지양하고 우리 지역에서 아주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아주 굉장히 앞서신 분이죠. 판화가 이철수 선생님이 계십니다.
네.
그분께서 특별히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그 책 그러면 지금 민화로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책가도입니다. 우리 조선시대 책가도, 굉장히 아름다운 책가도가 많이 남아있고요. 그 책가도를 지금 이번 그 독서대전의 전체 환경 연출물로 삼고자 합니다. 근데 마침 이철수 선생님께서 그 책가도를 가지고 판화를 그려주셨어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와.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네. 아, 준비해 주셨군요.
네네. 이게 보시게 되면 이게 이철수 선생님 작품입니다.
네.
책가도인데요. 또 다 채워지지 않은 책꽂이, 우리들의 방안 풍경, 철수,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글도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9개의 칸이 있어요.
네. 네.
칸이 있는데 요 5개는 칸이 지금 채워져 있죠.
네.
4개가 비어 있습니다.
이제 비어 있네요.
이것도 또한 책을 넘어의 주제와 상통하는 것이죠. 여기는 저희들이 채우겠습니다.
네.
행사 때. 나머지 4개는 오셔서 채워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오시는 분들이.
그리고 저희가 좀 아주 굉장히 가독성 있게 깨끗하게, 아마 이 포스터는 이 대회가 끝나면 아마 사라지겠죠.
네.
그러나 이걸 보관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큰 자산이 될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는 그런 아마 포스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까지.
그래서 또 이건 캐릭터예요.
네, 귀엽네요. 이런 것도.
그 무지개를 안고 있는 그 책벌레입니다. 책벌레를 캐릭터로 해서 저희가 요 지금 라인 아트라고 하거든요. 라인 아트 그래픽을 썼는데요.
네.
현대 젊은이들의 취향에도 어울리도록 또 위에는 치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스터를 좀 새로운 관점에서 제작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번에 청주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독서대전이 올해로 6번째인데 그동안 독서대전을 개최했던 다른 지역들과 차별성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지금 포스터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슬로건도 있었는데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네네. 청주 하면 역사성, 이건 이제 책 문화에서의 역사성을 빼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역의 차별성을 확실히 부각시키겠다. 물론 이 대회가 문화체육관광부 대회입니다. 주체가 거기고 청주시가 주관을 하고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도 공동 주관하는 행사이긴 하지만 청주의 지역성을 확실하게 살려보자. 그리고 어떤 그 청주의 그 정체성을 살려보자 이런 곳에서 청주의 이야기들을 좀 많이 담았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그 독서대전 그러면 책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데 그쳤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더 다른 생태계, 책을 넘어서 벌어지고 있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요즘의 대세가 개인 출판이에요. 또 유튜브, 또 오디오북, 책을 넘어 굉장히 그 책 생태계가 갖고 있는 것이 굉장히 넓습니다.
개인 출판.
그래서 그런 어떤 역사적인 문제라든가 또 매체, 다양한 유튜브라든가 개인 출판, 독립 출판, 뭐 이런 다양한 주변 생태계까지 아우르는 그런 어떤 산업까지 보여주는 그런 행사로 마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기존의 독서대전과는 다분히 아마 차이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네. 네.
또 책의 도시로 지정받은 이후부터 그 사이에 이제 대한민국 독서대전을 알리기 위해서 다양한 홍보 활동을 했다고 들었어요. 또 어떤 것들을 하셨나요?
네네네. TF팀이 조직되고 나서요. 뭐 유치가 되고 나서 TF팀이 조직이 되고 아마 거의 TF팀 팀원들은 아마 밤잠을 못 잘 겁니다. 근데 이 대회가 전국대회이지만 지방에서 벌어지는 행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 알리기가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죠.
저희가 예산이 많지 않아서 뭐 전국에 있는 대형 미디어에다가 광고를 하기도 어렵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TF팀에서 발로 뛰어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3일 동안의 행사는 치러지지만 연중 행사가 진행되는 형태로 홍보 활동을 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오송역에 나가서 열차 앞에 가서 홍보띠를 두르고 팜플렛도 나눠주고요.
홍보도 하고. <laughs> 네.
또 뭐 서울에 올라가서 경의선 책거리가 있습니다.
네.
책의 날 행사할 때 또 TF팀에 올라가서 또 홍보 활동도 하고 굉장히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현대백화점에서 또 도움을 주셔서 그 7층에서 그 작가를 모셔서 사전 붐업 차원에서 이미 또 그런 강연에 작가와의 대화도 이미 치렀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뭐 행사만 있다 그러면 동네 서점이든 어디든 찾아가서 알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이렇게 방송 보시는 분들도 뭐 친구들과 함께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면 정말 좋을 것 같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의 조성화 총괄 감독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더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상 그 이상의 책잔치, 바로 대한민국 독서대전이 오는 8월 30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해서 다양한 행사들이 펼쳐지는데요. 이제 이 행사들을 조금씩 더 알아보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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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좀 굵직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지금 큰 테마로 봐서 6개의 테마가 마련됩니다. 그 전시와 강연과 체험, 공연, 학술, 또 행사가, 축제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데요. 아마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전에 독서대전에서 보지 못한 굉장히 많은 행사들이 아마 100여 개 이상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3일 동안에 어떤 뭐 시민들께서 오셔서 100개의 프로그램을 다 보실 수 없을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사전에 충분하게 행사를 좀 보시고 자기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찾아보신다거나 또 좋아하는 작가를 찾아보시면 아마 굉장히 그 행사의 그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크게 나눠서 6가지 테마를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6개입니다. 네네네. 네. 네.
먼저 청소년들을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청소년 프로그램 뭐 일단 그 독서 책 읽기 싫어하는 게 어른들의 <laughs> 문제는 아니고요.
<laughs> 네.
뭐 청소년들을 위해서 뭐 다양한 그 일단 눈높이를 청소년들에 맞추는 그런 행사도 좀 많이 마련했습니다.
그렇죠.
그 기존에는 책을 읽는 거에 많이 관심을 가졌어요. 그런데 최근에 어떤 흐름은 쓰는 거예요.
네.
쓰기, 책을 읽기에서 쓰기 시대로 변합니다. 그리고 또 책을 펴내는 게 좀 쉬워졌어요. 그래서 요즘에 아이들한테 그런 세계를 경험하게 함으로 해서 미래에 나갈 방향성 이런 것도 아마 이번에 많이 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학술 토론의 주제 자체도 쓰기는 어떻게 읽기를 만들어내는가, 쓰기는 어떻게 읽기를 만들어내는가, 다소 좀 생뚱맞죠.
그렇네요.
그래서 어찌 보면 기존에 책을 읽어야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쓰기를 먼저 강조하고 그 다음에 읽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읽기가 되면 책하고 자연스러워지겠죠. 그래서 요번에 어떤 그 컨퍼런스의 상당수가 그런 쓰기에 관련된 또 그런 것으로 접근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네네.
우리는 늘 책을 읽으면서 읽은 다음에 쓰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쓴 후에 읽어보는 이런 것도 참 괜찮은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독서대전의 하이라이트가 작가와의 만남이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독자와 작가와의 풍성한 만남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이건 어떤 건가요?
네네네. 지금 26분 정도가 이제 서울에서 내려오십니다. 지역의 작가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분들도 이제 참여가 되지만 서울에서 아주 유명한 기성 작가분들이 26분이 오시는데, 저희가 이 작가와의 대화를 하기 위해서 보통 작가와의 대화 그러면 의자 놓고 방청석에 독자분들 앉아서 얘기하는 것이 전부였거든요.
그렇죠. 네, 앉아서. 네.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방법을 좀 채택하고자 합니다. 근데 시민 기획단을 조직했는데 그분이 어떤 분이 제안을 했어요.
네.
이런 식의 그 저자와의 대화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뭡니까? 그러니까 청주에 있는 독서 동아리가요, 굉장히 많답니다. 그래서 조사를 했어요.
오.
조사를 해보니까 70여 개가 나오는 거예요. 동아리가.
네.
굉장히 열성적인 동아리들이에요. 이분들 동아리분들한테 작가들을 한 명씩 매칭을 시켰어요.
와.
그래서 이 프로그램의 운영을 그분들한테 맡겨버렸습니다. 저희 TF팀이나 조직위원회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동아리한테 그 선생님들하고 엮어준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서울에서 내려온다 그날 그러면 모시러 간답니다.
와. 네.
또 모셔와서 카페에서, 빵집에서, 식당에서 뭐 다양한 곳에서 독자들을 모아놓고 다양한 형태의 진행 방법으로 3일간 저자와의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네, 같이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와, 너무 좋은 아이디어네요. 네.
굉장히 뭐 박웅현 작가라든가 조정래 작가라든가 아주 뭐 진짜 기성이 아주 유명하신 분들 내려오시거든요. 이분들이 청주 시민들과 지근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또 자유롭게 만날 수 있는, 이렇게 자리가 넓게 앉는 게 아니라 시내 한가운데에서 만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마 이번 대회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을까.
네. 그렇네요.
그 독서 동아리에 계신 분들도 지금 아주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관심도 많으시고 지금 막 공부하고 있어요.
그렇네요. <laughs> 네.
미리 책을 사다 놓고 그분들 걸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행사가 되면 어떻게 그분들을 진행을 할까, 또 독자들은 어떻게 질문을 시킬 것인가, 이런 걸 연구하고 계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독자와 작가 모두에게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리고 공연이나 행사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네네.
어떤 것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지금 저희가 뭐 개막식부터 시작해서 보면 공연이 계속 이어지겠죠.
네.
책잔치도 이루어지고 뭐 책을 읽는 잔치도 이루어지겠지만 또 뭐 즐기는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하다 보니까. 근데 저도 나이가 좀 먹은 것 같아요. 뭐 실례지만 <laughs> 개막식 공연을 할 때 어떤 가수를 부르면 좋을까?
<laughs>
뭐 집객 때문에 또 시민들한테 뭐 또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젊으신 분들을 이렇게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
네.
하게 되고 가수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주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런 신진, 아주 선풍적 인기를 끄는 그런 가수도 지금 섭외 중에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그 개막식 또 식후경연 또 선생님들이 모여서 하는 그 소리마루라는 그런 단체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도 참여하시고요. 아마 한 30여 개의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너무 많아서 제가 일일이 소개드리지 못하고요.
네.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아마 자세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공연이나 행사뿐 아니라 이번에 독서 대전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전시 프로그램이라고 들었어요.
네네네.
어떤 특별한 전시물들을 만날 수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굉장히 저희도 이제 준비를 아마 새롭게 한 아마 그런 것인데요.
네.
아마 이번에 북한 책이 옵니다. 독서대전 사상 처음일 거예요. 그리고 아마 분단 이후에 처음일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만들어진 책들이 청주에 옵니다. 지금 어떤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남북 통일을 바라는 간절한 바람도 있고요. 그래서 북한 책이 한 150여 권이 옵니다. 단지 그것 책들을 열어서 무슨 뭐 사상적인 걸 보자고 하는 것이 아니고 북한의 사람들은 어떤 지지를 해야 책들을 지금 만들고 있고 또 겉표지는 어떤 건가 이렇게 해서 북한의 어떤 분단 이후에 처음으로 책을 넘어 이념을 넘어서 한번 순수한 의미에서 책을 좀 봐보자 이런 게서 북한 책이 좀 오게 되고요.
네.
그리고 청주에 계신 그 북 콜렉터가 계세요.
네.
근데 이분께서 책을 굉장히 많이 모아놓으신 분입니다. 이번에 그 청주 문화원장이 되신 강전섭 선생님이신데요.
네.
이분께서 갖고 있는 책이 굉장히 좋은 책이 많아요. 그래서 이분 책을 한 300여 권 정도, 300에서 뭐 지금 책을 준비하고 계신데요.
네.
요번에 이제 선거가 끝나셔서 지금부터 준비하고 계세요. 그래서 근현대 역사, 우리 역사에 관련된 그 희귀본들을 저희가 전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런 역사적인 책뿐만이 아니라 또 책이라는 것이 이런 종이책만 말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미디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라봄무 현대미술관에서 그 저희가 영상 포스터를 이제 그 홍보 스팟을 그 안태 그 관장님께서 저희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네.
미디어 아트인데요. 책가도를 가지고 미디어 아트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 작품들을 저희가 그 전시관에서 보여주는 그런 미디어 아트 전시도 준비하고요.
와.
또 충북대학교 정성혁 교수께서 우리나라의 문화재를 3D 스캔을 다 했습니다.
와.
거의 다 했어요. 뭐 철당간이랄까 뭐 여러 가지 스캔했는데 이 스캐닝된 자료를 실물로도 좀 보여주고요.
네.
3D 스캔 또 영상으로도 보여주는 문화재를 3D 스캔으로 받아서 새로운 기법으로 보여주는 거죠.
네.
그래서 아날로그 종이부터 미래의 어떤 그런 3D까지도 보여주는 그런 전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시관 1층에 유아들을 위한 그림책 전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주부들께서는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네.
아이들을 준 주부들께서는 그림책 전시가 되고 아마 그렇게 될 것입니다.
<laughs> 아이들과 함께. 네.
네네.
이렇게만 들어도 정말 풍성한 축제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행사하면은 이제 축제하면은 즐길 거리 그리고 또 체험할 거리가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것들도 있을까요?
네네. 체험은 기본 요소겠죠.
네.
<laughs> 체험이 빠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책과 관련된 독서 문화 생태에 관련된 체험물들, 그래서 아마 15개의 아마 저희가 테마를 만들어서 중심 축에다가 그 체험 부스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누구나 아이들과 함께 오시면 그 책 생태계에 관련된 뭐 북아트라든가 뭐 다양한 것들을 저희가 체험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각 출판사에서 서울에서 오실 때 또 그분들이 책만 파는 게 아니라 그 작가를 모시고 가요.
네.
저희가 그 준비한 작가가 아니라 다른 분들도 같이 오셔서 작가분 대화도 하시고 또 거기서 만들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아마 다양한 기존에 저희가 마련한 15개의 부스 이외에 다양한 체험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지난 3월에 책의 도시 선포 이후에 이제 독서 대전과 연관된 행사들을 기획하고 계속해서 진행해 오셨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네네네. 뭐 좀 전에 이제 설명을 올렸는데요. 저희가 이제 홍보를 하면서 겸해서 저희가 했던 것들인데요. 뭐 이제 그 행사 당일날 뭐 랩 경연대회가 있어요. 그러면 랩 경연대회를 하려면 그 전에 가사를 미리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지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거라든가 또 그날 그 고전 낭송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선전을 미리 치른다거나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여름에 독서교실이라든가 책 읽는 청주 시민 독서 운동, 아가와 함께하는 책사랑 운동, 독서문화 플랫폼, 독서의 덜 행사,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행사들이 지금 연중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많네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청주에서 열리는 행사인 만큼 또 대한민국 독서대전을 통해서 청주시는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 이 점도 좀 궁금하거든요.
<laughs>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마 지금 독서대전 이번에 이제 행사를 한다고 그러니까 그 지역 그 어떻게 보면 서점 또 아니면 작가분들 또 출판계 관심이 굉장히 많으셔서요. 저희 TF팀 사무실에 오셔서 저희들이 도와드릴 게 없느냐, 뭐 굉장히 아주 너무 많은 관심을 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특별히 청주의 시의 의회, 청주시 의회에 도서관을 사랑하는 시의원들 모임이 있습니다.
네.
도사모라고. 처음에 걱정들을 지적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네. <laughs>
야, 이렇게 독서대전을 어렵게 유치해 왔는데 이렇게 준비를 느슨하게 하면 어떡하느냐. 아주 처음에 굉장히 혼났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께 자문도 구하고, 그래서 이 행사가 끝나면 과연 청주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전제로 해서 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 아마 그 독서 생태계 전반을 이번에 한번 점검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독서라는 것의 정점에 도서관이 있어요.
네.
청주에 12개 도서관이 있고요. 8월 달에 금빛 도서관 저쪽에 금천동 쪽에 개관합니다. 13개가 되는데요. 이 도서관들을 잘 모르세요. 도서관이 결국 청주 시민들의 문화의 중심 센터가 될 거거든요. 앞으로는요. 어떻게 보면 도서관의 역할을 재정립하고 독서 생태계를 다시 돌아보는 이런 아마 굉장히 중요한 무형적인 이득이 더 큰 그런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정말 다양한 행사들을 많이 소개를 해주셨는데 정말 놓쳐서는 안 될 프로그램이나 가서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는 팁이 있다면 또 설명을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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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뭘 숨겨놓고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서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이 독서라는 것은 관심 분야가 다 달라요. 그리고 다 바라보는 각도도 틀리고 글 쓰시는 분의 장르도 다 틀려요.
그렇죠.
어느 것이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사전 신청을 받고 있어요. 저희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코리아 RF2019.kr입니다.
네.
코리아 RF는 리딩 페스티벌 2019.kr인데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시면 제가 말씀 못 올린 것들이 다 숨어 있어요. 홈페이지를 꼭 참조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게 제가 보니까요, 네이버라든가 기존의 어떤 그 대형 그 포탈에서 클릭이 안 되면 이게 상위 랭킹으로 올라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민들께서 우리 홈페이지 좀 많이 이용하셔서 <laughs> 클릭 좀 많이 해주셔서 홈페이지도 활성화시키시고 숨겨진 팁들도 스스로 찾아서 또 빈칸 네 칸을 채울 수 있는 그런 독서 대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많이 클릭을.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갔는데요.
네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네.
8월 30일부터 9월 1일까지 3일간 청주에서 치러지는 대한민국 독서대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책 축제입니다. 모름지기 청주가 그 책 축제의 중심에 서 있는 그런 아주 굉장히 중요한 행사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시민들의 참여를, 그리고 뭐 저희가 어떤 집객을 하기 위해서 표를 판다거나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오셔서 특히 교육의 도시답게 미래의 교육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오셔서 독서대전 즐겨주시고, 지금 남은 20일 기간 동안에 혹시라도 저희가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얘기해 주셔서 반영할 수 있도록 즐거운 독서대전, 승리하는 독서대전이 되도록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프라임 인터뷰 지금까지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의 조성화 총괄 감독과 함께 했는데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글 빛는 고을 청주에서 책을 넘어라는 주제로 열리는 국내 최대 규모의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 오는 8월 30일부터 9월 1일까지입니다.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독서 문화축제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삶 속에서 책이 가진 가치와 의미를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